안녕하세요. 굿빌라티비의 정지웅 부장입니다. 저는 오늘 의정부시 가능동에 소재한 한개동 어, 열 세대 어, 현장을 나왔는데요. 여기는 좀 내부 구조가 사이즈가 좀 크게 나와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주차장부터 먼저 보시면요. 어, 여기는 접주차는 하나도 없어요. 다 일일 주차시고요. 주차에 대한 불편함은 전혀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아침에 출퇴근하시거나 이럴 때 지장이 전혀 없다는 거 그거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시고요. 여기는 가능역까지 도보 십 분, 어, 역세권에 해당되시고요. 그리고 뭐 중간에 편의점이라든지, 아니, 편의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있다 보시면 되세요. 어, 내부에 올라가셔서, 어, 내부 구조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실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포룸 구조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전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긴 전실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왼쪽에는 wainscoting 마감으로 해서 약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주셨고요. 밑에 쪽에는 타일로 지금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밑에 지금 단차를 주셨는데 더, 저 안쪽으로 그 비 오는 날이라든지 눈 오는 날 신발이 축축하거나 뭐 물 같은 게 젖다 보니까 요걸 이제 세워서 어, 이렇게 좀 저 정리가 신발을 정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단 띄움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예, 건축주분의 어떤 세심함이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고요. 위쪽에는 지금 삼 단 진열장 긴장, 긴장으로 해서 시공을 해 주셨어요. 어, 내부, 내부를 좀 보면요. 신발 하나가 들어가도 충분한 그 정도 사이즈로 해서 지금 신발장을 좀 디피를 해 주셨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안에 들어가기 전에 삼 단 슬라이딩 도어 보시면 이런 느낌이세요. 네, 느낌 괜찮으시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는 지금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형태인데요. 분리되어 있다 하더라도 거실 사이즈가 만만치가 않고요. 상당히 크고요. 어, 요 반대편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주방이 구성이 되어 있으세요. 자, 일단 거실부터 한번 리뷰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은 지금 소파를 지금 사 인용, 오 인용 정도를 놓으셨는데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주, 주위 옆에 공간 자체도 지금 띄움이 좀 돼 있으시기 때문에 조금 더 더 큰 소파가 들어가도 무난할 정도로, 어, 사이즈가 좀 나오는 그런 공간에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일단 거실 너비를 한번 재봐 드릴게요. 거실 너비를, 너비를 한번 재봐 드리면 삼천구백팔십 나오시네요. 거의 사 미터가 나오는 정말 넓은 그런 거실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 사, 사 미터 정도가 나오시기 때문에 지금 소파월하고 티비월의 공간 그 거리 차이가 상당히 좀 길게 느껴지거든요. 일단 백 인치 티비를 여기 지금 티비월에다가 놓으셔도, 예, 이렇게 지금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티비월에 놓으셔도 충분히 멀리서 시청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소파월 쪽에 wainscoting 마감으로 해서 조금 더 더 고급스러운 느낌 주셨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엘이디 보조등으로 해서, 예, 느낌을 좀 더 더 주셨고, 어, 뭐 요즘엔 대세죠. 정말. 예, 삼성에서 나온 지금 대형 천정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또 해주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전면, 어, 삼면 창호로 해서 넓게 <coughs> 죄송합니다. 시스템 창호가 돼 있는데 이 좌우 너비가 사 미터가 되다 보니까 중간에 이게 지금 다른 집에 가면은, 어, 되게 넓게 보이는 공간인데 이 창호 자체가 작게 보일 정도로 옆에 공간들이 이렇게 지금 남아 있으시죠. 이렇게 작게 보일 정도로 이 지금 너비가 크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끔 해주는 창호의 지금 사이즈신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밑에는 지금 포세린 타일로 해서 마감 시공을 해주셨고요. 자, 여기 지금 들어오는 출입문 자체가 이쪽으로 나 있으신 거고요. 여기서 제가 다시 삼백육십 도 뒤를 턴을 해서 지금 주방 쪽을 보는데 주방 공간도 상당히 넓어요. 일단 주방 한번 가보실게요. 주방을 보시면 일단은 주방에 있어야 될 부분이 좀 없는데 뭐가 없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냉장고 자리가 없어 보여요. 그죠? 냉장고 자리가 없는데 그 냉장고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를 하실 수 있도록 지금 콘센트도 두 개로 해서 냉장고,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해서 아예 시공을 해 놓으신 거죠. 어, 센스가 돋보이시는 자리인 거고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식탁 자체가 이렇게 해서 지금 디귿자 동선의 식탁으로 해서 지금 마감을 해 놓으셨는데, 어, 어차피 식탁을 이사를 하시면서 가지고 오시잖아요. 그럼 요 앞쪽으로 해서 식탁을 배치시켜 놓을 수 있는 그런 동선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방 자체가 그렇게 작아 보이지 않아요. 구성 자체가, 어, 가구들이 들어온다 치면은 정말, 어, 정말 잘 정돈이 되겠구나 이런 느낌을 받는 그런, 어, 거실, 아, 주방 구조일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이제 하이그로시 상부장하고 밑에 좀 진회색 톤의 하부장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어, 이쪽에 보시면은 삼 구 쿡탑인데 가스레인지로 지금 여기는 해 놓으셨어요. 여기 도시가스 들어오는 배관 연결되어 있고요. 연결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밑에 보시면은 디오스 엘지 걸로 해서 오븐 들어가 있어요. 예. 요것도 옵션을 지금 제공을 해드리는 지금, 어, 현장이시고요. 옆에 보시면은, 어, 주방창, 주방 환기창은 있어야 되죠. 필수 아이템이죠. 예. 이 환기창을 열면 앞쪽과 뒤에 대한 환기 자체는 걱정 없다는 거 보고 한번 보시고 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형 싱크볼 보이시죠? 예, 그리고 오픈형 수전으로 해서 물튀김 방지가 돼 있으시고요. 옆쪽에, 어, 수직장을 놓으셔서 여기에 이제 그 밥솥이라든지 아니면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시공이 돼 있으시네요. 이렇게 지금 주방하고 거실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포룸이기 때문에 방이 네 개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일단 안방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이쪽이 지금 안방이거든요. 안방 사이즈를 한번 보시면 어, 상당히 넓죠? 예, 이렇게 지금 안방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제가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봐 드릴게요. 안방의 지금 넓이가 삼천사백오십이 나오세요. 거의 열두 자가 넘죠? 예, 열두 자가, 아니, 열두 자, 한 열한 자 반 정도 되시는 거네요. 삼천육, 삼천육백십이 자니까 한 열한 자 반 정도 나오시는 그런 폭이시고요. 이쪽에서 재보시면 똑같아요. 정사각형이네요. 삼천사백오십이 나오시네요. 그러니까 정사각형인데 요 앞쪽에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시스템 창을 두셔서, 아, 시스템 지금 옷장을 두셔서 했는데 위에 보시면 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침대 쪽을 이쪽에 두시든지 해서 침대를 놓으시면은 여름에도 시원하게 지낼 수 있게 이렇게 시스템 창도, 아, 시스템 에어컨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지금 수납 공간 두시라고 시스템장도 이렇게 지금 설치해 주셨어요. 자, 부부욕실 보시면 부부욕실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으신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위에 환풍구하고 그 다음에 일반 저기 그 샤워기, 그 다음에 유리거울, 유리수납장, 그 다음에 양변기, 세변기, 밑에는 미끄럼 방지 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시네요. 뭐 부부욕실 치고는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용하기에는 어, 부족함이 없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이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시고요. 지금 안방에 베란다의 느낌의 어떤 그 외부가 연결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활용을 했냐 하시면 밑에 보시면은 밑에 하부 타일 자체가 요 바깥쪽으로도 연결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방처럼 좀 더 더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여기에 지금 파우더 같은 그런 어떤 가구를 지금 놓으셨고요. 어, 요 뒤쪽으로 해서 수납 공간을 또 아니면 어떤 뭐 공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음, 그런 어떤 장소가 이쪽에도 제공이 되어지시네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지금 안방에 대한 사이즈가 요 바깥쪽으로까지 확장이 되시기 때문에 안방에 대한 공간은 정말 넓은 거죠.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 되시면은 지금 바깥의 공간이 한 일 미터 정도가 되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오, 뭐 침대, 뭐, 뭐, 뭐 시스템 붙박이장 아니면은 뭐 그런 거 다 하고서도 요 바깥쪽으로 해서 또 놓으실 수 있는 부분들은 또 가전도구도 또 놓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안방 자체가 진짜 크다라는 느낌을 가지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자, 이렇게 제가 안내를 좀 도와드렸고요. 다음으로, 어, 저쪽으로 한번 가서 제가 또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주방은 해드렸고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방 두 개랑 지금 공용 욕실이 지금 구성이 되어 있으신데 공용 욕실부터 좀 안내를 좀 도와드릴게요. 공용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보이는 예, 전면에 유리, 대형 유리 수납장하고 그 다음에 해바라기 수전, 예, 샤워 파티션 돼 있어서 물튀김 방지 돼 있으셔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미끄럼 방지 타일 사이즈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되게 크게 나왔고요. 어, 비데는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일자 선반하고 이쪽에 코너 선반까지 좀 준비를 해주셔서 제가 지금 나와서, 아, 지금 들어와서 지금, 어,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사이즈 자체가 나쁘지가 않네요. 어, 이렇게 지금 공용 욕실이 구성이 돼 있으세요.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요 옆쪽으로 해서 이제 방 두 개가 구성이 돼 있으신데 일단 들어간 끝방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끝방. 방들이 다들 다 크게 나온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좀 구성이 돼 있으시고 이 방 자체는 저쪽에 이제 베란다와 같이 연결되어 있는 그런 방이네요. 근데 딱 봐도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한번 제가 사이즈 측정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보시면 사이즈가 예, 이천칠백이 나오시고요. 이쪽에서 재보면 삼천오십이 나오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어, 삼 종 가구, 침대, 책상, 책장, 옷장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바깥쪽으로 나가보시면 베란다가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으시고요. 예, 하부 단차 두셨고요. 수전도 지금 두 개나 빼놓으셨어요. 그래서 저쪽으로 해서 지금 보일러 앞쪽으로 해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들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밑에도 이쪽에도 지금 수전을 두셔서 이쪽에 지금 물 바닥 청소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시공을 또 해주셨네요. 창 자체도, 어, 환기창 자체도 사이즈가 작지 않으세요. 그래서 문을 열어놓으시면 환기에 대한 부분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이제 천정 건조대 설치를 하시면, 하셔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뭐 건조기 사용하시니까 위에 또 시공 안 하셔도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조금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요. 다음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방으로 한번 가보면 바로 이제 이 좌측 부분이죠. 여기도 지금 방들이 다들 다 커요. 여기도 지금, 어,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설치가 돼 있네요. 여름에 정말 시원하니까 여기를 좀 아이방으로 해주시면 좋으실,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건 이런 느낌이시고요. 네. 사이즈를 한번 재봐드리면 이천오백이 나오시고요. 이쪽으로는 삼천백이 나오세요. 어, 들어가는 폭이 더 넓은 방인데 요 정도시면은 아이방으로도 충분하신 정도의 사이즈신 거죠. 예, 창틀 자체도 일단 넓게 넓게 돼 있으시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적합하실 것 같으세요. 음, 이렇게 이쪽 방까지 좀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작은 방 하나 더 안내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주방 옆쪽으로 해서 지금 방 구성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아니면은 어, 서재로 사용하시든지 아니시면 어떤 집에 또 어떤 가재도구들이 많으신 분들은 이쪽 방에다가 그런 부분들을 어, 좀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여기도 근데 에어컨을 지금 해 놓으셨어요. 요거는 뭐 시스템 에어컨 아니시고요. 일단 벽걸이 에어컨인데 이렇게 지금, 어, 에어컨을 좀 해 놓으셨고요. 일단 여기는 창 자체가 상당히 큰, 예, 전면 창으로 돼 있어서 여기도 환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사이즈부터 먼저 재봐 드릴게요. 이천칠백육십이 나오시고요. 이쪽으로는 이천칠백오십이 나오세요. 아, 방들이 다 큽니다. 여기도 뭐 부모님들이 사용하시는 공간이 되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고, 방들이 다 큼직큼직하게 나와서, 어, 활용도에 대한 부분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지금 여기 포룸 방 네 개, 욕실 두 개 구조를 좀 설-, 안내를 좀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지금 의정부 쪽에서 이 정도 사이즈 나오는 현장은, 어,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요 정도 되는 사이즈를 원하신다 하시면 요 영상 위에 연락처로 연락을 한번 주시고요. 문의사항도 영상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세요. 아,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언제나 큰 힘이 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